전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하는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됐습니다. 일 차 때는 선불카드 물량 부족과 신청 누락 등으로 혼선이 빚어졌지만 대상과 절차가 간소화되면서 불편이 크게 줄었습니다. 추석 대목을 앞둔 지역 상권에도 활기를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른 아침 대전의 행정복지센터 이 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신청하려는 주민들이 하나둘 찾아옵니다. 신청서를 별도로 작성하지 않고 본인 신분증만 제시하면 일 차 신청 당시 입력된 자료를 활용해 바로 충전됩니다.
충전은 내일 오전에 아마 오전이나 오후에 문자로 충전되었습니다. 갈 것입니다. 그럼 그때부터 이제 사용하시면 돼요.
사무실을 가득 메웠던 전과 달리 한산한 모습이지만 서버 오류가 발생해 충전이 되지 않거나 신청 요일과 대상 조건을 혼동해 헛걸음하는 등 작은 혼선도 빚어졌습니다.
사십이 년생이니까 내일이잖아요. 화요일. 화요일, 화요일.
명절을 앞두고 국민의 구십 퍼센트에게 십만 원씩 지급되는 만큼 기대도 잇따랐습니다.
저는 집에서 차례도 지내고 그래서 거기에 좀 장 보는데 보태서 쓰겠습니다.
대목을 앞둔 시장 상인들도 더 많은 손님들이 오길 바라는 기대가 한가득입니다.
많이들 오셔가지고 소비 쿠폰도 풀렸으니까 많이들 사용해 주시면 저희들한테 도움이 되고 경제 회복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구청도 명절 전 수요 급증에 대비해 전담 티에프까지 운영하고 또 선불카드 부족 사태를 막기 위해 기존 발급된 카드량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여유분도 확보했습니다.
노약자나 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는 서비스는 오늘부터 하고요. 또 구청 내에 전담 티에프팀을 만들어서.
한편 이번 소비 쿠폰의 신청 기한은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, 사용은 십일월 말까지로 은행과 대전사랑카드 앱 또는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TJB 전유진입니다.